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엔 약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약수란 무엇일까요? 이 약수가 아니라 약수란 나머지가 없이 나눌 수 있는 수를 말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사라는 숫자가 있어요. 사를 나머지 없이 나누려면 몇으로 나누면 될까요? 이, 이는 사 해서 나머지 없이 나눠 떨어지죠. 그러면 이는 사의 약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육의 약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육을 나누려면은 몇으로 나눠야 되죠? 이, 삼은 육 해서 나머지가 없이 나누어 떨어지죠. 그러면 이와 삼은 육의 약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육의 약수는 이와 삼이다. 나머지가 없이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이렇게 약수라고 말한다는 거. 자, 그러면 이번엔 오의 약수는 몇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이로 한번 나눠볼게요. 이, 이는 사 하면은 나머지가 일이 남죠? 그러면 이는 오의 약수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삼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삼, 이, 육 하면 오보다 크니까 삼, 일은 삼 하면 이것도 나머지가 이가 남네요. 이것도 나머지가 남죠? 그러면 약수가 아닌 거예요. 나머지가 없이 나눌 수 있는 수를 약수라고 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면은 오를 나머지 없이 나눌 수 있는 수는 오, 일은 오에서 결국 오하고 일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의 약수는 오와 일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약수란 나머지가 없이 나누어질 수 있게 하는 수를 말한다는 거 잘 아셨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길고 지루한 강의를 들어주시느라 정말 수고가 많으셨어요. 예. 그럼 어, 다음 시간까지 안녕.